5월 5일 우리 어린이 주일입니다. 마가복음 10장에 있는 말씀을 통해서 어린아이와 같지 아니하면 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가정의 달을 허락하신 이유가 무엇인가 한번 생각해 봅니다. 가정의 달을 맞이하면서 우리 삶의 우선순위를 한번 점검해 보는 필요가 있지 않나라는 생각을 합니다. 자녀 양육을 하면서 우리가 오늘 이 시간에 생각해 볼 몇 가지 질문을 한번 뽑아 보았습니다. 여러분도 한번 이 시간에 같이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먼저 첫 번째 질문, 자녀를 기르는데 나의 교육의 원칙이 무엇인가? 여러분, 자녀를 기르시면서 어떠한 교육 원칙으로 이 자녀를 양육하기를 원하십니까? 두 번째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귀한 자녀, 어떠한 모습으로 성장하기를 원하시는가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어떤 직업을 갖고 어디에서 살고 이런 근본적인 것 말고 기본적인 사항 말고 우리 자녀가 어떠한 모습으로 성장하기를 원하시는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모습이 어떠한 모습인가라는 것을 한번 질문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우리 자녀들을 위한 우리 부모님의 기도의 제목이 무엇인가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 중에 부모 자격증 인증 따고 인증서 갖고 있는 분 아무도 없으실 줄 압니다. 어찌하다 보니 결혼했고 어찌하다 보니 아이가 생겼고 하나의 부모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사실 가장 중요하고 힘든 농사임에도 얼마나 준비가 되지 않된 채 부모가 되었는지 모르죠. 준비가 안 돼서 부모가 되니 자녀 양육에 있어서도 여러 가지로 시행착오가 많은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세상의 모든 부모에게는 이 첫째 애가 약간 마루타 같은 그런 성격이 있는 것 같아요. 부모도 여러 가지 시행착오를 하고, 부모도 부모 노릇을 처음 하게 되고, 아이도 부모와 처음 만나서 여러 가지 시행착오를 하면서 갈등을 겪게 되는 경우가 종종 있는 것 같습니다. 예전에 아이들을 많이 낳았을 시절 우리 그냥 아이들이 저절로 자라는 줄 알았죠. 하지만 요즘 가정의 아이들은 대부분 하나, 많아야 둘인 가정입니다. 오늘날 젊은 세대 부모들은 그래서 이미 양육의 수고를 다 마치신 어른 세대와는 전혀 다른 생각과 환경에서 자녀들을 양육하고 계십니다. 달라진 환경 속에서 성경적인 자녀 양육이 어떤 것일까? 오늘 말씀을 통해 한번 묵상하고자 합니다. 먼저 첫 번째 질문, 자녀를 기르는데 나의 교육의 원칙이 무엇인가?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당연히 성경에 입각한 신앙 교육이 먼저이어야 하겠죠. 다 알고 있지만 이렇게 되어야 하짐에도 불구하고 실제로 신앙을 기초로 하는 자녀를 양육하는 가정 점점 사라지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신앙이 우선이 아니라 좋은 대학을 가기 위한 성적에 모두들 열을 내고 있습니다.
세상에 한국의 부모님처럼 자녀 교육에 열성을 가진 그런 부모들이 없습니다. 하지만 그 방향이 옳은가에 대해서는 한번 깊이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다음 세대의 교육이 잘 이루어지고 있다면 다음 세대의 주인공인 우리의 자녀들이 행복해야 하는데 그렇지 못한 현실을 너무나 많이 보게 되기 때문입니다. 청소년들은 방황하고 있고 젊은이들은 꿈을 이룬 지 오래입니다. 다들 미친 듯이 열심히는 달렸는데 그 방향이 잘못됐지 않았나 생각해 봅니다. 여러분, 우리 믿는 성도들의 가정, 하나님을 첫 번째로 놓는 신앙 위에 우리의 자녀를 양육해야 하죠. 그래야 반석 위에 세운 믿음의 가정으로 바로 설 수 있습니다. 이 대학 선교단체 중에 조이라는 선교단체가 있습니다. JOY. 그 영어 스펠링 하나하나에 의미가 있죠. 첫 번째 J, Jesus First라고 얘기합니다. 예수님을 첫째로 한다라는 거죠. 두 번째 O, Others Second, 이웃을 둘째로 하는 모토를 갖고 있고, 마지막 Y, You Third, 당신이 세 번째다라는 말입니다. 예수님을 첫째로, 이웃을 두 번째로, 나를 맨 마지막에 놓고 살아갈 때 하늘의 기쁨, 참된 은혜의 삶을 살아갈 수 있다라는 그런 모토이죠. 우리 가정이 서야 할 가장 중요한 기초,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 가정의 기초라는 말은 무엇인가? 하나님 말씀을 기초로 하여 살아가는 것을 의미합니다. 지혜의 교사인 잠언은 우리에게 이렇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잠언서 1장 7절의 말씀 같이 읽어봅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미련한 자는 지혜와 훈계를 멸시하느니라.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 그래서 유대인들은 이 여호와의 말씀 토라를 자녀들에게 앉았을 때든지 서 있을 때든지 집에 들어올 때 나갈 때 언제든지 이 말씀을 가르칩니다. 이 율법의 말씀이 너를 살게 할 것이다. 이 말씀이 너의 길을 인도해 줄 것이다 라고 그렇게 끊임없이 강조해 주었습니다. 미국의 유명한 크리스찬 단체인 바나 리서치 센터가 있습니다. 굉장히 큰 그 기독교 연구 단체인데 이곳에서 대규모 연구 조사를 벌였죠. 우리와는 좀 상황이 다르지만 그래도 그 수치, 통계가 우리 상황에도 어느 정도 의미가 있을 것 같아서 한번 소개해 드립니다. 미국의 크리스찬 성인이 된 성도들 중에 4분의 3이 18세 이전에, 그러니까 성인이 되기 이전에 믿은 사람이다라는 거죠. 그리고 이 18세 이전에 신앙을 가졌던 사람들이 Christ follower, 예수를 따르는 제자로서 더 신실한 삶을 살아가는 확률과 통계가 훨씬 더 높았다라는 겁니다.
심리학자들은 2살 때부터 시작돼서 도덕적이고 영적인 감수성이 발달된다고 시작합니다. 그리고 9살이 되면 초등학교 2학년 나이죠. 모든 믿음의 기초가 다 완성되고 13살까지 신앙이 잘 유지되면 그 남은 여생도 거의 대부분 그리스도인으로 살게 된다라고 얘기합니다. 쉽게 말해 교회 학교, 초등학교 6학년까지를 잘 다니는 아이들 교회를 떠나지 않는다라는 거죠. 아니, 떠나서도 언젠가는 주의 품으로 돌아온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 교회 학교의 중요성, 신앙교육, 어려서 하는 신앙교육이 얼마나 중요한 일인지 모릅니다. 우리 재직분들 중에 자녀와 함께 교회에 다니시는 분 별로 많지 않은 것을 보게 됩니다. 참 안타까운 일이죠. 제가 아이를 가진 젊은 집사님들과 교제하면서 한번 물어보았습니다. 교회를 선택할 때 가장 중요한 그 기준이 무엇인가 이렇게 물어보니까 목사님 설교가 좋고요, 예배 분위기가 좋고요, 양육훈련이 잘 돼 있어서 교회를 선택했어요 라고 대답하실지 알지만 그렇게 대답하는 사람 하나도 없었습니다. 젊은 분들 뭐가 제일 중요한지 아세요? 거리, 가까운 교회가 제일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 요소는 바로 교회 교육 환경입니다. 교회가 가까운 것도 아닌데 힘들게 아이를 들쳐업고 교회에 왔는데 시설도 별로 좋지 않고 장소가 좁고 열악하다. 그러면 젊은 부부들, 목사님 말씀이 아무리 좋아도 예배 분위기가 아무리 좋아도 정착하지 못하고 교회를 떠나게 됩니다. 이것이 우리가 닥친 현실입니다. 그래서 교회는 장기적인 목표를 가지고 다음 세대에 투자해야 합니다. 다음 세대인 자녀들이 중요하기에 자녀 세대들에게 좋은 환경에서 말씀을 어려서부터 배우고 익힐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해야 할 책임이 있는 것이죠. 그래야 교회가 한 단계 업그레이드 할 수 있습니다. 지금 우리 교회뿐만 아니라 온 나라 참 힘들고 어려운 상황 아닙니까? 제가 말씀드리지 않아도 우리 성도들 다 피부로 실감하시리라 생각합니다. 여러분, 이런 위기의 시대에 우리가 미래를 어떻게 준비하느냐에 따라 앞으로 교회의 생존이 좌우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훈련을 위해 다음 세대를 품고 미래를 준비하는 우리 교회 공동체가 되시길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 질문, 우리 자녀가 어떤 인간으로 성장하기를 원하십니까? 여러분, 우리 자녀 어떤 아이의 모습으로 어떤 성인이 되기를 바라십니까? 오늘 본문에서 주님은 아이들이 가까이 오는 것을 방해하고 금하는 제자들을 꾸짖고 계십니다. 그리고 주님이 아예 화나시고 노하셨다라고 이렇게 표현하죠. 그러면서 주님은 이 어린아이와 같이 하나님 나라를 받들지 않으면 천국에 들어갈 수 없다라고 말씀합니다. 어린아이와 같은 마음, 여러분 이 마음이 어떤 마음이겠습니까? 어린아이가 되라라고 말씀하지 않으시죠. 나이가 점점 드는데 어떻게 내가 어린아이가 될 수 있습니까? 어린아이와 같은 마음을 가져라. 그래야 천국이 너희 것이다 말씀합니다. 어린아이와 같은 마음, 이것이 어떤 마음일까? 나이가 들어도 이런 어린아이와 같은 마음을 갖는다면 그것이야말로 복 중에 복 아니겠습니까? 자녀를 양육해본 우리 어른들은 다 아시겠지만 우리 아이들 천사 같은 것이 아닙니다. 아이들은 미성숙을 특징으로 하죠. 자기밖에 모르는 이기적인 존재가 바로 아이들입니다. 아이고 어머니, 저 젖 먹이시느라고 얼마나 수고하세요. 저 오늘 한번 젖 먹는 거 건너뛸게요. 이렇게 말하는 아이 본 적 있습니까? 상상할 수도 없죠. 그런 아이는 아이가 아니죠. 아이들은 분별력이 없습니다. 그런데 왜 주님은 어린 아이와 같지 아니하면 천국에 들어갈 수 없을까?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일까요? 주님이 말씀하시는 어린아이와 같음, 하나님 말씀을 받아들이는 수용성, 태도를 말하는 것입니다. 아이는 말씀하는 대로 믿지요. 왜요? 아이의 세계는 거짓이 없는 참의 세계이기 때문입니다. 아이들은 스스로 만화의 주인공으로 생각하고 만화, 영화 주인공과 자신을 동일시합니다. 그래서 어깨에 보자기 두르고 높은 곳에서 뛰어내리다가 다리가 부러지기도 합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말씀을 이런 어린 아이처럼 받아들인다면 어떻게 될까? 하나님이 얼마나 기뻐하시겠습니까? 우리는 성인이 되어서 사람들에게 이런저런 대화를 하고 살아가죠. 그런데 어떻게 대화합니까? 그 사람이 이렇게 행동하고 얘기하면 사람의 배경과 의도를 바로 생각하죠. 이 사람은 왜 나한테 이런 말을 하는 걸까? 그 의도를 여러 가지로 생각하고 추적해서 복잡한 그런 사고를 하게 되지요. 일본에서 선교하시는 목사님과 대화하게 되었습니다. 일본에서 선교할 때 처음 나갈 때 선물을 잔뜩 준비하면서 그 일본 교회 교우들에게 선물을 하나씩 나누어 주셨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분들이, 일본의 크리스찬들이 그 교회에서 정성껏 준비한 선물을 받고 얼마나 당황하고 불편해하는지 오히려 본인들이 놀랐다라는 거죠. 당신들은 그냥 좋은 마음으로 아 그래 이거 선물 하나씩 우리 교회에 오면 늘 받는데 익숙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냥 별 뜻 없이 여러 가지 준비해서 그냥 갔는데 일본 분들은 내가 이걸 받으면 반드시 돌려줘야 되는데 이런 생각이 있어서 무엇을 받는 것을 굉장히 부담스러워 한다라는 거죠. 웬만큼 친하지 않으면 그래서 서로 주고받는 일이 없다라는 겁니다. 남에게 피해를 주는 것을 극도로 조심한다라는 겁니다. 말 하나 행동 하나에 신경을 쓰죠. 내가 이렇게 하면 저 사람은 저렇게 하겠지. 만일 이렇게 하지 않으면 나는 이렇게 해야지. 이런 보이지 않는 예절과 사회적 규범으로 꽉 짜여져 있어서 일본에서 선교하고 살아가는 것이 참 힘들다라는 거죠. 요즘에 우리 사회도 점점 이렇게 변하는 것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우리 목사님 중에 한 분이 어린이집 선생님이 너무 감사하고 고마워서 아이를 너무 잘 돌봐주시니까 고마운 마음에 이 박카스 한 병 사다 드리려고 했더니 선생님들이 그냥 막 손사래를 치면서 아이 목사님 안 돼요. 그 무슨 법 때문에 이런 것도 받으면 안 됩니다 <laughs> 라고 하면서 거절을 하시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어린아이와 같이 행동하는 것 어떤 의미일까? 있는 그대로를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말씀을 말씀으로 받는 것, 어린아이의 마음이 참으로 복된 마음이죠. 예수의 모친이셨던 마리아가 이런 마음을 가졌습니다. 천사가 마리아에게 얘기하죠. 네가 아이를 낳을 것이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른바 수태고지가 마리아에게 전해집니다. 그런데 마리아가 어떤 생각을 합니까? 어떻게 반응합니까? 하나님 잠깐만요. 생각 좀 해보고요. 내가 아이를 가져요? 내가 처녀인데 결혼도 안 했는데 어떻게 아이를 가졌습니까? 따지고 질문하고 거절한 것이 아니죠. 마리아는 하나님의 말씀을 어린아이처럼 그대로 받았습니다. 마리아가 이르되 주의 여종이오니, 그 다음부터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여러분, 얼마나 귀한 마음입니까? 어린이날을 맞이하여 우리 모든 성도가 주님 말씀대로 내 삶에 이루어지소서라는 이 귀한 어린아이와 같은 마음으로 하늘의 복을 누리시는 우리 성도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천국에 합당한 어린아이와 같은 마음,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하는 마음입니다. 가난아이는 부모 없이는 단 하루도 살 수 없죠. 부모 없이는 단 하루도 살 수 없는 존재이기에 부모만을 의지합니다.
부모가 안 보이면 바로 울고 불고 난리를 치죠. 부모 없이 생명을 유지할 수 없는 어린아이처럼 우리도 하나님 없이는 단 한순간도 살 수 없는 그런 존재임을 고백하라라는 것, 그것이 바로 어린아이와 같은 마음이죠. 이런 마음으로 살아간다면 우리는 하나님 나라에 참으로 합당한 사람들이다라고 말씀할 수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나는 과연 하나님을 얼마나 필요로 하는가? 여러분, 하나님을 얼마나 필요로 하십니까? 대부분 우리 현대인들, 현대 그리스도인들에게 하나님이 필요한 시간, 일주일에 잠깐 예배 시간 한 시간뿐입니다. 아니, 이 시간도 하나님께 많이 선심 써서 내놓은 시간이죠. 어린아이와 같은 마음은 하나님 없이는 단 한순간도 살 수 없는 그런 마음입니다. 그런 고백을 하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이 나의 모든 것입니다. 하나님이 나의 전부 되십니다. 당신 없이는 내가 단 한순간도 살 수 없습니다. 이런 어린아이와 같은 마음에 하나님 나라의 자녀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 질문, 나의 자녀를 위한 기도의 제목은 무엇인가? 여러분의 자녀를 위한 기도의 제목 무엇입니까? 자녀가 좋은 대학에 가서 좋은 직장 들어가 결혼하고 아이 낳고 잘 사는 것, 여러분 얼마나 귀한 기도의 제목인지 모릅니다. 그런데 이 기도가 우리의 전부가 되어서는 안 되겠지요. 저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 자녀를 위한 기도의 제목, 우리 모든 성도들이 함께 품고 함께 기도하기를 소원합니다. 성경에 보면 예수님의 어린이 시절에 대한 기록은 별로 많이 찾아볼 수 없습니다. 그런데 딱 한 구절 정말 귀하게 누가복음 2장에 보면 예수의 어린이 시절이 등장하는 기록이 나옵니다. 누가복음 2장을 한번 같이 읽어보죠. 아이가 자라며 강하여지고 지혜가 충만하며 하나님의 은혜가 그의 위에 있더라. 아이가 자라면서 became strong, 강하여졌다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또 2장 52절에 어떻게 말씀하시는가? 예수는, 같이 읽어볼까요? 지혜와 키가 자라가며 하나님과 사람에게 더욱 사랑스러워 가시더라. 여러분, 두 구절에서 공통되는 공통점이 무엇입니까? 아이의 축복, 성장했다라는 것이죠. 자라나셨다라는 겁니다. 이 땅에 육신의 몸을 입고 오신 주님, 어린 시절에 정말 쑥쑥 자라나셔서 하나님의 일을, 사명을 감당하셨다라는 겁니다.
성장을 멈춘 아이, 부모의 큰 근심과 걱정입니다. 건강한 아이는 자라나야 합니다. 아이이신 예수는 자라면서 강해지셨고 강해졌기에, 잘 성장했기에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할 수 있었습니다. 성장은 아이들만 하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우리 모든 성도들도 영적으로 성장해야만 합니다. 영어 단어에 어린아이를 나타내는 두 가지 단어가 있습니다. childish라는 단어와 childlike라는 단어가 있죠. 이 childish라는 단어는 좀 안 좋은 의미죠. 유치하고 못되고 떼를 쓰는 그런 아이의 모습을 childish하다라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반면에 childlike는 어린아이 같은 그런 뜻이죠. 오늘 말씀처럼 순수하고 말씀을 받아들이는 부모만을 전적으로 의지하는 그러한 순수한 모습이 childlike, 어린아이와 같은 모습입니다. 여러분, 어떻게 하면 유치하고 미성숙한 childish한 모습을 버리고 주님이 기뻐하시는 어린아이와 같은 모습으로 살아갈 수 있을까? 사도 베드로는 우리에게 이렇게 권면하고 있죠. 베드로전서 2장 2절의 말씀입니다. 같이 읽어보죠. 갓난 아이들같이 순전하고 신령한 젖을 사모하라. 이는 그로 말미암아 너희로 구원에 이르도록 자라게 하려 함이라. 신령한 젖을 먹고 끊임없이 성장하라라고 권면합니다. 날마다 영의 양식을 먹어 구원에 이르도록 자라가야 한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성경이 말하는 구원은 예수 천당 불신지옥 이 구호 한 번으로 끝나는 것이 결코 아닙니다. 영적 성장을 통해 구원에 이르게 되는 계속되는 성장의 믿음의 여정인 것이죠. 여러분, 얼마나 영적으로 성장하셨습니까? 지난해보다 올해 키가 얼마나 크셨습니까? 영적인 키 재보시고 있으십니까? 계속 배울 수 있는 것, 성장할 수 있는 것, 하나님의 가장 우리에게 주신 축복 가운데 하나입니다. 여러분, 한 살 나이를 먹고 살아갈 때 여러분 그 인생의 길, 새로운 나이가 돼서 나는 한 번도 걸어가 보지 못한 그런 인생의 길을 걸어가게 됩니다. 한 번도 걸어가지 못한 미래의 인생길이기에 미래는 늘 우리 앞에 두려움과 또 여러 가지 근심 걱정으로 꽉 차 있는 것을 보게 되죠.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한 번도 걸어가지 못한 이 미래의 인생을 대비하는 가장 좋은 길이 무엇인가, 좋은 방법이 무엇인가? 바로 영적으로 성장하는 것입니다. 유치하고 이기적이고 절제하지 못하는 childish한 모습을 버리고 내가 전혀 가보지 못한 새로운 인생길을 성숙한 모습으로, 더 나은 성장의 모습으로 걸어갈 때 우리는 아름다운 인생의 길을 걸어가게 되지요. 요즘에 100세 시대라고 얘기하지만 100세를 넘어서 실제로 건강하게 사시는 분은 그렇게 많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이 100세를 넘으신 연세대학교 철학과 교수로 은퇴하신 김영석 교수님, 100세를 넘어보니라는 책을 쓰셔서 많이 알려주신 분 아닙니까? 실제로 100세를 살아보니까 이런 인생의 지혜들이 생기더라라고 하면서 그의 책에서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 세상에 어느 누구도 나이 듦을 피해갈 수 없으며 늙는다는 것이 누구의 잘못도 아니다. 자연스러운 삶의 과정일 따름이다. 지혜의 핵심은 자기의 삶에 대한 올바른 인식이다. 우리 인간은 늙어서도 행복하게 살 권리가 있고 다음 세대에게 존경받아야 할 의무가 있다. 이 권리와 의무를 다하기 위해 가장 좋은 방법, 계속 공부하고 취미생활하며 봉사활동을 하는 것이다. 그럼 늙어서 나이를 한 살 더 먹고 점점 노인이 되면서 하는 가장 좋은 방법, 어린아이와 같이 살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 계속 공부하고 취미활동, 봉사활동을 뽑고 있습니다. 100세를 넘긴 노철학자의 삶의 지혜이지요. 어떻게 하면 어린아이와 같이 살 수 있습니까? 늘 배우고 공부해야 합니다. 끊임없이 배워야 요즘 말하는 것처럼 꼰대가 되지 않고 온전히 성장할 수 있기 때문이죠. 제가 아는 한 집사님, 젊은이들과 가까이 호흡하기 위해 이 책을 한 20권 정도 목록을 뽑아놓고 틈틈이 부지런히 늘 읽는다고 하십니다. 젊은이들이 어떻게 생각하는지 배우고 따라가야 시대의 흐름을 잘 알 수 있다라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5월 5일 어린이 주일입니다. 교회는 어린아이와 같은 마음을 가진 사람들이 모인 공동체입니다. 그래야 천국의 문이 우리에게 활짝 열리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우리의 삶의 첫 번째로 이 신앙의 기초 위에 가정을 세우는 우리 모든 믿음의 가정 되시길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어린아이와 같이 받아들이고 어린아이와 같이 의지하는 우리 성도들 되시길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말씀을 사모하여 매일매일 하나님이 주시는 이 신령한 젖으로 날마다 영적인 성장을 이루는 하나님의 자녀 되시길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